재결소송. 아까 제가 집, 요거, 요거 설명하기 전에 집회신고, 집회신고를 할 때 봐요. 오늘 며칠쯤일까? 팔월, 지금 한 팔월 이십일이죠? 예, 요, 요때쯤 집회신고를 했어. 어느 단체, 어느 시민단체가 집회신고를 딱 했어요. 이게 칠백이십 시간 전에 딱 신고를 했더니, 예, 요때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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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했습니다. 팔월, 아주 임박해가지고 팔월 십팔일자로, 예, 거부했습니다. 이때. 아, 거, 이 거, 경찰서장은 금지 통, 통보라는 걸 해요. 거부가 아니라. 어쨌거나 이 시, 집회 신고했다는 건 신청을 했다는 거야. 신청. 예, 집회를 하겠다는 신청에 대해서 말하자면 거부한 거죠. 예, 이게 거부한 거예요. 거부. 실제 명칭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 성질을 잘 봐야 돼요. 거부한 거예요. 집회 신청에서 거부한 겁니다. 근데 지금 오늘 팔월 이십일인가? 그죠? 예. 아, 요, 이 시민단체가 요 이틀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미처 대응할 시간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다음 주쯤에 팔월 한 이십오일쯤에 혹시 소를 제기할 수 있어요, 이거? 소 제기할 수 있습니까? 요걸 거부 처분이라고 해요. 요거 거부 처분이야. 이거 거부 처분 취소송 제기할 수 있냐, 이거. 야, 이건 무슨 문제일까요, 이거? 지금 처분이 있으면 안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소기간은 문제가 없어요, 지금. 불과 오 일밖에 안 되잖아, 차이가. 그지? 문제는 우리 소송법에는 소의 이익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요도 안에 하나의 소송 요건이야. 도대체 이 사건을 재판을 통해서 해결할 만한 필요성이 있을까? 이거 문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요, 여기에 대해서 소를 제기해가지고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럼 집회할 수 있어요? 이미 날짜가 지나가 버렸네? 이미 과거의 일이 되잖아요. 과거의 일. 아까 영업정지 처분 사건 같은 경우는 왜 소를 제기할 필요가 있냐면 하루라도 빨리 영업정지 처분을 취소시키면 이 사람은 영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건 가능한 건데, 요 사건은 좀 이상하잖아요. 이 날짜로 집회할 계획이었는데 <laughs> 이미 지나버렸어. 집회기일이 지나버렸는데 이걸 이제 와가지고 취소시켜봐야 과거로 뭐 타임머신 타고 올라가서 할 거야 뭐야. 문제가 좀 있죠? 예. 이런 것들이 소의 이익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나중에 여러분 공부하실 내용을 살, 살짝 소개한 거야. 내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것도 매우 중요한 소송 요건으로서 이거 맨날 물어봅니다. 예, 과연 소의 이익이 있느냐. 그런데 간단한 문제 아니야. 이 집회 사건은. 어떤 사건들은요, 참고로 인정해 줍니다. 어, 집회 날짜가 지났는데 인정해 줘. 왜 그런지 알아요? 얘가, 얘가 또 그러면 요게 무산, 요거는 무산됐으니까, 무산됐으니까 또 신청할 거란 말이야. 또. 그러면 경찰서장은 똑같은 이유로 또 거부하겠지, 또.
예. 그러면 그 사, 그 거부 처분에 대해서 소송 제기하면 또 소의 이익이 없어, 없으면 또 탈락해. 그 다음에 집회 신고를 또 하면은 또 거부할 테고 또. 자, 이게 반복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똑같은 시민단체가 계속적으로 이 집회 신고했을 때, 그러면 여기 종로, 서, 종로경찰서장은 또 계속 거부할 거란 말이야. 자, 그렇게 되면 그 거부 처분이 있을 때마다 계속 소송을 제기한다는 건 너무 불편한 일이야. 차라리 이번 기회에 법적으로 해명하는 게 어때요? 어차피 지금 되풀이돼 반복될 가능성이 있는 사건에서는 법원이 때로는 소의 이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자, 그래서 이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간단한 쟁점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뭐든지. 알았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주제인 것 같습니다. 재결소송, 재결소송. 네, 이것도 뭐 양은 많지만 제가 뼈대를 이해하기 쉽게 딱 설명드리면 여러분 쉬워요. 이 설명을 안 드리면 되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시험에는 잘 나오는데 재결소송. 지금까지 우리는 소송의 대상을 처분으로 봤어. 행정심판 재결도 일종의 처분의 하나라고 기억하셔야 돼. 왜냐하면 우리 행정소송법 이 조에 처분의 개념을 아까 설명할 때 어디까지 우리 공부했죠? 처분이라 함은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에 관하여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 및 그에 준하는 행정작용 해놓고 거기까지만 아까 읽었잖아요. 마지막에 보면 재결도 포함됩니다. 플러스 재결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있었어 거기. 그래서 행정심판이 결론 내는 걸 재결이라고 하는데 우리 행정소송법은 분명히 재결도 행정소송이 대상이 된다라고 명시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간단한 게 아니야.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거야. 과연 말 그대로 재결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거냐? 이게 문제가 돼. 그래서 우리 행정소송법에 십구 조에 이렇게 돼 있어요. 십구 조에 자, 취소소송은 취소소송은 예, 처분 등을 처분을 어, 처분을 대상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단, 단 재결에 재결 자체에 예, 재결 자체에 예, 고유한 예, 고유한 위법이 있으면 위법이 있으면 재결도 예, 재결도 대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조 내용이. 예. 그래서 원칙, 요거 첫 번째 문장은 이게 원칙이 되는 거고, 원칙. 예, 요거는 예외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원칙은 뭐라고? 원칙은 처분이 원칙이에요. 그리고 예외가 재결이죠. 그래서 우리 십구 조를 부를 때 이거는 원처분주의를 규정한 것이라고 합니다. 원처분주의.
어, 우리 이 소송이랑, 소송은요, 이렇게 처분이 있었고, 예, 상대방이 여기에 대해서 다투는 방법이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도 있어요. 그럼 행정심판에서 재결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물론 요건 임의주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행정심판 거치지 않고 막바로 그냥 소송으로 가면 이제 판결이 나오는데, 만약에 이렇게 재결을 거친 사건에서, 행정심판을 거친 사건에서 도대체 요 소송을 제기할 때, 여기, 예, 소송을 제기할 때, 예, 소송의 대상이 이거냐, 이거냐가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이것도 처분이기 때문에. 행정심판위원회도 행정기관이거든요. 그러니까 행정청이야, 그 행정심판위원회도. 그러니까 행정청이기 때문에, 오, 이것도 처분이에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요거냐, 요거냐인데, 우리 법은 이렇게 정해놓은 거야, 규칙을. 그래가지고, 원처분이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의 처분이다, 그 뜻이에요. 예. 원처분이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 원칙은 뭐야? 이 소송은 이걸 대상으로 해야 된다. 이거예요. 이걸 언제 대상으로 할 수 있다고? 요게 위법하면 재결. 재결 자체가 위법하면, 위법하면 재결도 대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위법이라는 거는 원처분에는 없지만 재결에만 있는 위법이어야 돼. 그래서 고유한이라는 단어를 쓴 거야. 그러니까 원처분에는 존재하지 않다가 갑자기 재결에서 등장한 요 위법성이 있으면 그때는 재결을 대상으로 해도 된다. 이게, 예, 이게 됩니다. 어떤 것을 대상으로 하냐가 중요한 실익은, 실익은 제소기간 때문에 또 문제가 돼요. 제소기간 때문에. 만약에 이걸 대상으로 하라고 했을 때는 요때 소송 제기할 때 소제기 기간이 구십 일이 지났을 가능성도 또 있어. 응? 요걸 대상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시간이 늦춰질 가능성이 있지. 예, 여기서도 실익이 있는 거, 무엇을 대상으로 하느냐가 문제가 됐을 때. 그래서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십구 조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걸 원처분 중심주의라고 합니다. 원처분주의 내지는 원처분 중심주의. 그 다음에 약간 다른 이야기인데 개별법 있죠? 개별법상에 재결만을, 재결만을 대상으로 하도록, 하다로, 하도록 규정되는 경우가 있어. 재결만을 대상으로 하도록. 그러니까 원처분은 소송의 대상이 안 되고 오로지 재결만을 상대로 하도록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이걸 이름하여 재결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결주의의 반대말이 뭐야? 원처분주의예요. 예. 근데 우리 행정소송법은 원처분주의를 취하고 있고, 만약에 혹시 개별법이, 개별법 혹시 재결을 대상으로 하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재결을 대상으로 해야 돼. 그때는 원처분을 대상으로 하면 안 돼요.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배울 노동법에서, 예, 노동, 어, 뭐죠? 노동, 노조법인가? 예, 노조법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예, 지방노동위원회가 이른바 이제 구제결정이라는 걸 합니다. 예, 근로자가 어느 회사로부터 뭐 부당, 예, 부당 해고를 받았다. 그래서 지방노동위원회에다가 구제주세를 결정합니다. 그럼 여기서 뭔가 기각 결정 같은 게 나올 거야. 기각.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다시 중앙노동에다, 중노에다가 예, 다시 뭘 하는 거죠? 이게 재심. 예, 재심 신청하면 재심 판정이 나옵니다. 중앙노동위에서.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도 만약에 기각당했다 그러면 이 근로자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왜 행정소송이야? 민사소송으로 안 가고. 지금 이 사건은 현재 A라는 회사하고 지금 갑이라는 근로자 간에 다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거 사적 관계 아니에요? 사법관계? 자, 이런 경우에 얘가 부당해고를 당했다라고 하면 어, 이쪽에다 할까요? 네. 이제 어차피 노동법에서 공부하실 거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근로자가 부당해고에서 다투는 방법은 첫 번째로 민사소송으로 가면 돼요. 일단 사적 관계니까. 그래서 부당해고, 뭐 무효확인 소송 이런 게 있어, 민사소송에도. 그래서 승소하면 이 사람은 근로자로 다시 복귀하는 거야. 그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이 방법으로 가도 된다는 거야. 이 방법으로. 지방노동위원회에다가 구제 신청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행정사건으로, 행정사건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개입하는 곳은 어디야? 노무사가 되시면. 다 할 수 있어요. <laughs> 다 할 수 있어. 노무사 이런 이거 하는 거야. 민사소송 제기해도 돼. 그 다음에 요 과정에서 여러분은 어디까지 할 수 있냐면 우리 현재는, 현재법은 노무사는 여기까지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개입할 수 있습니다. 아, 앞으로 이제 기대해봐야 돼. 지금 변호사들이 꽉 막고 있어서 못하는 건데. 여기 소송, 요 소송 대리권은 요, 요, 요 놈들 변호사들이 꼭 붙잡고 지금 안 놓아주잖아. 지금 그래서 세무사하고 뭐 특구 변리사하고 뭐 노무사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변호사. 나중에 언젠가는 우리들도 소송 대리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가야지. 자, 이렇게 하면 행정사건. 알겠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행정소송법은 그러니까 요, 요걸 물어본 거죠. 요 절차에, 요 절차에서 문제가 나오겠죠. 우리 행정쟁송법은. 자, 이때, 자, 아까 여기로 돌아가서. 요때 요 사건은 대상이 뭐겠어? 그래서 그 노동관계법에는요, 노조법에는 요거, 요거를 대상으로 하도록 규정해놨어. 요거. 여러분, 여기서 요 결정하는 거 있죠? 기각결정, 재심판, 이거 다 처분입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다 행정기관이기 때문에 처분이에요. 근데 요거냐, 요거냐가 문제 됐을 때, 요게 뭐냐면, 요거, 요게 원처분이라는 거예요. 요게. 이게 원처분이고, 뭐죠? 이게 재결이란 거예요.
그랬지? 예, 중앙노동위원회가 하는 게 저게 행정심판이야, 여기서는. 이게 왜, 왜, 이게 왜 원처분이죠, 이거? 이 사건에서 지금 최초 처분 아니야? 행정기관이 등장하는 순간은 여기서부터 등장하잖아, 행정기관. 그죠? 그냥 사적인 관계였는데, 여기. 그래서 여기 원처분입니다. 근데 우리 법은, 노조법은, 아, 요걸 대상으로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개별법이 아예 딱 지정한 거야. 재결을 대상으로 하라. 이걸 뭐라고? 지워졌네? 재결주의라고 한다고. 알았지? 예. 그래서 재결주의입니다. 예. 만약에 시험 문제에, 자, 이런, 어, 재결을 대상으로, 재결을 대상으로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를 쓰시오. 이렇게 나오면, 재결을 대상으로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를 쓰시오. 이렇게 나오면 뭘 쓰라는 얘기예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누면 이걸 쓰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어떤 경우에 행정소송법 십구 조 쓰면서 요거 쓰라는 거야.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는 경우, 요거 하나. 두 번째는 뭐라고? 이렇게 재결주의. 예? 재결주의. 그러니까 개별법이 재결을 대상으로 할 때 이렇게 나눠서 써야 돼. 이게 공부가 안 돼 있으면 막 엉망진창 나버리는 거야. 두 가지를 딱 잘 구별해야 되는 거야. 이건 아예 법으로 이렇게 돼 있어. 재결 자체. 근데 여기서 요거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재결 소송을 제기했어 지금? 요 소송 과정에서 요 근로자는요, 요 근로자는 요 원처분에 위법이 있다는 사실을 주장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재결을 대상으로 하면은 재결에 있는 위법만 따져야 되는 거 아니야 혹시? 근데 원처분에 있는 위법을 같이 주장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 알아야 돼. 왜냐하면 이게 법이 재결주의를 규정하다 보니까 이 근로자 입장에선 혹시 여기에 위법함이 있어도 이걸 다툴 기회가 없었어요. 법으로 금지가 돼 있잖아. 이걸 다툴 기회가 없으니까 이 소송 단계 가서라도 위법을 주장할 수는 있어. 판사님, 판사님, 사실은요, 사실은 이 지방노동위원회 결정부터 이러이러해서 위법합니다. 이런 걸 주장해가지고 그럼 자기한테 유리하겠죠. 응, 알겠지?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예, 그래서 그 뭐 교재는 여러 가지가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이 할 거는 나중에 이제 이 재결 자체에 여기 여기서 재결 자체에 여기 위법이 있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거야. 어떤 경우가 재결에 위법이 있을까 이제 이걸 구체적으로 하나씩 공부할 거예요. 작년 시험에 우리가 작년 시험에 이십오 점짜리로 이게 나왔습니다. 작년 시험에 우리 노동, 노무사 시험에. 예, 요게 혹시 요게 이른바 뭐 사정재결일 때 사정재결일 때 이걸 소송의 대상으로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예, 할 수 있습니다. 예, 사정재결이 뭔지를 또 설명해야 되는데, 예, 그걸 오늘 설명하려고 우리가 특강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예, 사정재결, 뭐 이렇게 재결의 유형이 있는데 그 중에 어? 사정재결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걸 대상으로 할 수 있습니까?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아, 사정재결이 만약에 위법하다고 한다면 여기 예, 위법하다고 한다면 그 위법성을 다투면서 요걸 소송의 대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재결이 가능한 게 아니고 이, 가령 이, 이 사정재결이 아니라 만약에 이게 혹시 기각재결이면 어떨까요, 여러분? 기각재결. 기각이라는 건 뭐야, 기각. 이 사람이 지금 여기, 여기 뭐 영업 정지 처분 받았어. 영업 정지 처분을 받아가지고 억울합니다 해도 행정심판 청구했더니 아쉽게도 기각 받았네. 기각은 거절당하는 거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소송 제기합니다. 일단. 그럴 때 뭘 대상으로 해야 된다고? 원처분 중심주의예요. 요걸 대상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이걸 대상으로 할 수 없어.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걸 대상으로 해서 뭐 할 거야, 이거? 이걸 취소받아봐야 이건 나와 있는데 그냥. 그리고 행정심판위원회가 기각했다는 얘기는, 기각했다는 얘기, 요 기각 재결 나오면은 아무 변화가 없어요. 요 원처분을 그냥 유지시켜주겠다는 거 아니야, 이걸? 그러니까 이거 계속 살아있다고, 이거. 어, 살아있는 거, 이걸 대상으로 해야죠. 그러니까 이때는 원처분주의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때요? 얘가 지금 영업정지 이 개월을 받았는데, 이거 받아서 딱 청구를 했더니, 재결이 떨어졌는데 글쎄, 아까 변경 재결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가 이번에 오 개월 영업정지 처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럴 때는 뭘 다퉈야 돼요? 그때 이걸 다퉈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거 위법한 재결입니다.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불이익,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 우리가 행정심판 재결을 할 때 이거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 사람이 원래의 처분보다, 원래 처분보다 더 불리하게 바꾸는 재결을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 위법한 재결이에요. 이럴 때 하라는 거죠. 재결의 고유한 위법이라는 뜻은 바로 이런 거야. 이럴 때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예. 오늘 이왕 뭐 한마디만 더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우리가 어느 정도 난이도까지 우리가 출제가 되냐면요. 과연 우리 시험은 제가 가능한 한 오늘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봐봐요. 이런 사건은 어떤 것 같아? 만약에 이게 지금 X버스, X버스 회사하고 얘가 이제 기존 회사야. 기존 회사. 기존 회사에 예. 여기 행정청이 있어요. 뭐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 이번에 Y 회사가 이렇게 Y 회사한테 신규 노선이 신규 노선 허가 신청을 했더니, 자, 신규 노선 허가를 거부했습니다. 거부. 얘가 이제 동일한 요, 요, 요 X버스 회사하고 동일한 노선에다가 시내버스 허가 신청을 했더니 일단 거부당했어요. 자, 요 상황에서 요 회사가, Y 회사가 이제 신청한 거예요. 네, 신청을 했습니다. 뭐라고? 아니, 다시. 행정심판 청구했어요. 행정심판. 청구했더니 인용재결이 나왔어.
이게 무슨 말이야? 요 사건. 여기에 대해서 무슨 취소, 취소 심판 청구했겠죠? 네, 거부당했으니까. 아, 인용재결 나왔습니다. 자, 이때 행정소송이 제기됐다고 합시다. 퀴즈. 이거 누가 제기한 사건인 것 같아? X회사와 Y회사 중에? 알겠죠? Y회사가 제기했을 리는 없지. 저 소송을. 바보 아닌다면. 이건 누가 제기겠어? 원고, 요 사건의 원고는 Y, X회사입니다. 이렇게 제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소송법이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는요, 예, 실제 이 사건의 처분은, 요게 이제 처분인데, 이것도 처분이라고 했죠. 지금 가만히 보면 이 사건에서 X회사는 당사자가 아니에요. 지금 Y회사가 막, 막 싸우고 있는 거잖아, Y회사가. 그러니까 X회사는 여기 이런 사건에서 X회사는 예, 제삼자라고 부릅니다. 앞으로. 예, 제, 이 사건의 제삼자인데, 제삼자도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죠? 이 처분의 상대방도 제기할 수 있고요. 제삼자도 제기할 수 있도록 우리 소송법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 예, 이게 민사소송하고 다른 점이에요. 민사소송. 아, 민사소송은 그 개인 간의 그 법률관계 다투고 있는 사람끼리 싸우는 거지, 뭐, 엉뚱하게 친구가 끼어들어가지고 하고 그러지는 못합니다. 아, 또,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럴 때 소송에, 소송의 대상은 뭐가 된다고? 요거겠죠. 인용재결. 일단 원고는 누가 제기했다고? X회사. 이제 X회사가 왜 제기했어? 요 인용재결 때문에 제기한 거예요, 지금. 어. 이게 이 사건에서 원처분은 이겁니다. 요게 원처분이야, 요게 원처분. 이 원처분에 대해서 지금 다투었더니 인용 재결이 나온 거예요, 그지? 자, 원처분 중심주의라고 했는데, 아까? 어, 그러면은 지금 저 X회사는, X회사는 이거를 다퉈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잘 보면 이걸 다퉈? X회사가? 이걸 다툴 이유가 없죠, 지금 이거. 이거 왜 다퉈? X회사는 오히려 좋은데. <laughs> 거부당한 거지. 이 경쟁업체가 지금 거부당한 게 좋죠. X회사는 이 사건에서 언제 권익이 침해될 가능성이 있냐면 이때입니다. 인용재결에 의해서. 인용재결이 나게 되면 우리는 아주 배우는데 이제 기속력이라는 게 발생해가지고요. 발생해가지고 결국은 Y회사에게, Y회사에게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커져요. 이렇게 돼버리면. 허가가 나오면 이제 경쟁업체가 뛰어들기 때문에 X회사는 먼저 버스 운영 수입이 막 줄어들고 그러지. 큰일 났어. 그죠? X회사가. 그래서 이렇게 다투는 거예요. 보세요. 잘 보면 결론은 이건데 우리가 아까 배우기로 십구 조에서 재결을 다툰 거예요, 지금 이제. 재결은 언제 다툰다고 했어요? 재결 자체에 고유한, 고유한 위법이 있을 때 다툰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들어맞아야 돼, 이 사건이. 과연 이 인용재결이 도대체 무슨 위법이 있다는 거야, 여기서?
그렇죠? 이상하죠? 뭔 위법이 있다는 거야, 저 인용재결. 뭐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에 어긋난 거야? 도대체가? 뭐야, 저거 도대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저 인용재결을 왜 다투는가, 다투긴 다투는데 저걸 이론적으로 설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설은 지금 십구 조에, 십구 조면 아까 본문하고 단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원처분이고, 요건 재결이고. 그래서 두 가지 견해가 존재할 수 있어. 제가 X회사가 이렇게 인용재결을 다투는 건 여기에 해당하는 게 아니다, 이거. 이게 아니라 이거다. 본문에 해당하는 거다. 그러니까 X회사 입장으로서는 인용재결이 이게 원처분이라는 거야. 알았어요? 이 재결은 지금 Y회사에 대한 재결이고 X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재결이 아니라 사실은 원처분이다, 여기. 그래서 십구 조 본문에 의해서 다툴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설명하는 견해가 하나 있을 수 있어요. 그지? 두 번째 견해는 뭐라고? 아니다. 이거 십구 조 단서에 예, X, X회사 입장에서는 저 재결에 의해서, 예, 재결에 의해서 지금 뭔가 권익이 침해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게 위법하다라고 주장하는 거 맞다. 예, 이렇게 보는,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인용재결은 그래서 본문 사건이다. 저거는 지금 십구 조 본문 사건이다. 아니다. 십구 조 단서 사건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대립합니다. 판례는, 아, 판례는 요거로 봅니다. 예, 판례는 이것도 역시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는 것으로 본다. 이렇게 또 봐요, 또. 음. 그러니까 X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원처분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게 재결이 나오면서 이게 위법한, 위법한 상황 아니냐. 이렇게 주장이 가능하다는 게 판례인데 좀 이상하긴 해, 판례가. 우리 시험 문제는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되냐면 답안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물어보지, 이제 출제자가. 이런 경우에 인용재결을 다툴 수 있습니까? 그러면 다툴 수 있습니까? 그러면 답안지 쭉 쓰다가 다툴 수 있는 법적 근거를 여러분이 밝혀야 돼요. 그렇죠? 어떻게 다툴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이게 한 항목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일 번에서 문제점. 그러니까 문제의 소재 딱 쓰는 거야. 뭘 쓴다고? 저 사건에서? 과연, 과연 인용재결을 다툴 수는 있는데, 다툴 수 있는데 그 근거 조문이 뭐냐? 근거 조문이 뭡니까? 이게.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학설. 학설 대리 일설, 이설 딱 쓰는 거예요, 지금. 응? 십구 조 본문설, 단서설 딱 쓰고, 그 다음에 판례는 뭐냐 딱 쓰고, 예. 그래서 내 입장에서는 검토 들어가는 거야. 아, 나는 아무래도 판례가 맞다. 이러이러해서 마땅치 않아. 예, 나는, 나는 십구 조, 십구 조 본문설로 갑니다. 예, 본문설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사안의 해결 딱 들어가는 거예요. 사안의 해결. 그죠? 예, 논문식 답안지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특히 법학 답안지는. 예. 이 구조 자꾸 연습하면 됩니다.
왜 쟁점이 뭔지를 빨리 찾아내고. 그래서 지금 요거 뭐, 예, 따로 지금 자료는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여러분 구조 아셨죠? 내가 잘 말씀드렸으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처분성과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알겠어요? 중요한 내용 오늘 우리가 오늘 공부한 것 중에도 실제로 시험 문제 분명히 이 안에서 나올 겁니다. 예, 오늘 뭐 처음 잠깐 봤다고 다 기억하시지는 어렵겠지만 나중에 공부를 하다 보면 아, 그때 그 박이준 강사가 했던 얘기가 이거구나라고 다 기억날 거예요. 예, 앞으로 어느 강사한테 여러분 강의를 들으시더라도 마찬가지인데 강의 시간에 강사가 이렇게 중점적으로 얘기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역시. 예, 실제로 강사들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어, 출제될 수 있는 주제에 이렇게 중심 둬가지고 얘기를 할 거니까 그때 잘 들으셨다가 독학, 독학하지 않고 강의를 듣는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혼자서 공부하게 되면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거든. 뭐 똑, 다 똑똑한 사람은 뭐 공부를 하면 한 삼 년 걸리면은 다 하겠지. <laughs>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